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안동 북후면인데 올해 복합빛깔 지금 재배를 하고 계시고 건조는 지금 한 번째 한 번 하신 거죠? 한 번 따셔가지고.
첫 번째, 예, 첫물.
아, 지금 건과가 지금 말려놓으신 게 있는데 오늘 5월 2일 날 정식을 하셨고 지금 품질 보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예. 아, 품질은 좋아요.
품질은 좋고 사이즈나 올해 지금 생리장애가 상당히 많거든요.
예. 예.
칼슘 결핍도 심하고 그런 것들 발생은 좀 어떠셨어요?
글쎄, 다른 피해는 없는데, 아무래도 토질이 그렇다 보니까 그렇고, 한쪽 밭은 이상이 하나도 없고, 뭐, 따면은 많이 굵고, 많이 딸 수 있고, 이 굵고 좋다 보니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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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지금 품종을 두 가지 하셨지 않습니까?
예, 예.
복합 빛깔하고 이제 키가 조금 더 큰 거 품종을 하셨는데 지금 건과도 이제 이렇게 놓고 보면 조금 과 사이즈는 큰데 이렇게 얇은 거하고 이렇게 빛깔처럼 과 사이즈 크고 이렇게 좀 무게도 많이 나가는 거하고 그렇잖아요.
네. 음, 네.
건과는 사장님 보시기에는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으세요? 어떠세요?
아, 그렇지. 조금 차이가 있었지.
그죠?
예.
예, 이렇게 약간은 예, 피가 얇은 거하고 이제 빛깔은 이렇게 어, 맞아요.
두껍더라고. 많이, 예, 많이 두껍더라고.
예. 두껍고 지금 요 어깨색이나 요런 것들도 지금 예, 뭐 이색 지는 것 없이 잘 나오네요.
예, 네.
그죠? 그 기존에 하셨던 품종하고 비교하면 지금 올해 품질은 만족을 하십니까?
아, 만족은 하는데, 그, 농사 짓기 나름이지.
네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만족은 하지. 예.
예. 그리고 지금 중후기에 착화된 것들이나 지금 나무 세력이나 후기 수량성도 괜찮으세요?
그렇지. 이번에 따면 첫물 배는 나오겠지.
아, 이제 배 나오시고 나무상 바이러스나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.
예, 예. 예, 그건 안주고 없는 것 같고.
아, 알겠습니다. 일단은 뭐 건강 상태가 워낙 좋아서 일단 시장에 판매하셔도 상인들한테 가격이나 뭐 이런 것들은 잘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.
예, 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